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광명의 아름다운 태양을 주시고 맑은 공기와 푸른 연두빛의 아름다운 자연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먼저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3장 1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2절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아멘. 오늘 히브리 13장은 성도들의 삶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교리 부분이 있는가 하면 모든 성경의 뒷부분, 특별히 서신서 부분에는 성도들의 생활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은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입니다. 그래서 늘 우리 중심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이웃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은 실천의 가장 근본을 이루고 있는 귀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오늘 1절에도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잠깐의 형제 사랑은 누구나 할 수 있고 순간적인 형제 사랑은 언제든지 할 수 있지만은 계속한다고 하는 것은 위대한 일입니다. 중단 없는 전진처럼 한 가지 일을 계속한다는 것, 특별히 그리스도의 교회로 묶어주고 피로 값주고 사서 세운 교회의 형제들을 계속 사랑하고 라고 하는 말은 대단한 귀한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이웃사랑, 형제사랑, 이것이 계속되는 것이 나의 인생이다. 내 인생이 70이요, 80이요, 90이라 할지라도 계속해야 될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형제사랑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형제들을 사랑하는 귀한 믿음과 소망과 또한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귀한 승리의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손님 대접입니다. 손님은 나를 찾아온 사람, 나의 집을 방문한 사람, 어쨌든 나에게 어떤 삶의 필요가 있어서 또 만나기 위해서 찾아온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도 있었다. 아브라함의 경우도 그렇고 롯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천사가 찾아왔을 때에 참 귀한 잔치상을 배설하고 그들을 접대했고, 또한 롯도 천사들을 잘 대접함으로 구원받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상에서 건짐받는 귀한 역사가 있었죠. 그러므로 내가 만나는 그 사람들은 천사를 보내주셨다. 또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하는 심정으로 대하면 됩니다. 소자 하나에게 물 한 그릇 대접한 것도 상을 잃지 않겠다라고 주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향해서, 손님과 나그네를 향해서 정중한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그들을 대해주는 것은 대단히 귀한 자세입니다. 저는 불교인, 천주교인, 기독교인, 무교인 여러 인들을 만나 본 경험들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좀 깐깐하기도 하고 율법적이기도 하고 또 원리, 원칙, 또 표준에 강합니다. 좀 더 후덕하고 넉넉한 마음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을 때가 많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대하는 사람들 귀한 손님이다 생각하시고 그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아름다운 자세, 이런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성경적인 가르침이요 교훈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형제 사랑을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고 그러다 천사를 대접하는 좋은 일도 있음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마음에 늘 새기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진리의 승리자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화이팅!